재개발에 포함된 토지가 틈새가 될 수 있어요. 내 채를 비과세를 만들었어요.
첫 번째 부동산 투자, 빌라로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라는, 요즘 오피스텔 가격이 오른다는데 투자 매력도 어떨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요즘에 부동산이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지 않습니까? 이런 시기에 과연 투자를 해도 될 것인가?
네. 아,
투자한다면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할 것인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부동산 투자를 접근하려고 하시는 분들 고민이 많으십니다.
음, 음,
그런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좀 주실 수 있는지.
그렇죠.
자, 마이크.
지금의 부동산은 다주택자들이 이도 저도 못하게 하는 시장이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 틈새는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토지라든지 건물이 아닌 데로 돈이 몰리고 있어요. 특히 이제 지방 같은 곳에 토지로 돈이 많이 몰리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틈새는 토지는 맞는데 조금 더 엄밀히 정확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걸 찾는다면은 재개발에 포함된 토지가 지금은 틈새가 될 수 있어요. 왜냐?
재개발에 포함된 토지요.
예. 그리고 재개발에 포함되지 않더라도 비과세를 만들 수 있도록 토지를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세금을 매기는 과정은 주택에 매기는 거예요. 종부세도 주택에 매기고 취득세도 주택에 매기기 때문에 내가 이 주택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토지를 한 개 더 사면은 세금에 대한 중과가 굉장히 무서운데 그 중과의 대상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개발에 포함된 토지에 접근하는 것도 틈새가 될 수 있고요. 실제적으로 서울에 좀 비싼 곳도 있지만은 뭐 진짜 내가 총 재산 중에서 현금 중에서 5억 미만으로 들어가는데도 서울에도 있고 경기도 일부에도 충분히 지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우선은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그 비과세를 만드는 혜택이라고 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상담한 사람 중에서 그런 분이 있었어요. 집이 네 채였어요.
네 채요?
예.
일단 부럽습니다.
예. 근데 그 네 채를 비과세를 만들었어요.
<laughs> 네 채 다 비과세요?
아니요. 네 채가 아니라 일단은 이런 거예요. 첫 번째 집은 거주하는 집인데 서울에 굉장히 가격이 한 5억 이상, 6억 이상 오른 집이라서 그거는 비과세로 가져야 되는데 비과세 조건은 되는데 집이 주택이 많아가 비과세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가 있고 두 번째는 아주 조금 시골에 노후된 그냥 단독주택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한 개가 있었고 나머지는 이제 아들 하나로 서울의 명의로 한 게 있고 딸한테 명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 가구에 네 개의 주택이 있었는데 예, 한 가구에 네 개의 명의가 있었는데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제가 해답을 어떻게 냈냐면요.
아, 한 사람 명의가 아니라 한 가구에.
첫 번째 그 딸이 지금 교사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한대요. 그러면 세대 분리를 하면 3주택이 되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중에 아들도 그 명의를 가지고 있는데 30세 이상이고 직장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세대를 이제 분리하면요. 이제는 그 이제 서울에 비싸게 올란 집하고 이제 단독주택지, 노후된 단독 두 개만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제가 어떻게 해법을 내렸냐면요.
집을 부수라고 했어요.
시골에 있는 단독주택 집을.
시골에 있는 집을. 예, 그걸 부수면 몇 천 들지만은 그걸 부숨으로써 몇 억을 남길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수면은 멸실을 해버리면은 그 주택은 주택이 없어지고 토지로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럼 1가구 2주택에서 1가구 1주택이 되는 건가요?
1주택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그 1가구 1주택을 비과세를 이용해 가지고 토지를 뭐 팔든지 아니면은 다른 상급지로 현금을 이용해서 갈아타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만큼 지금 토지가 충분히 이제 틈새가 될 수 있고 토지를 활용하거나 뭐 도로나 뭐 이런 그 땅이 빈 땅으로 된 곳은 지금 충분히 틈새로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어,
그런 전략들을 좀 가지고 가는 것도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제 틈새라고 생각이 들고요. 투자 전략이죠.
음,
그리고 그런 투자 전략들이 다주택자들한테는 좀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토지를 접근하는 게. 그래서 지금 뭐 어제 신문에 보니까는 지방으로 토지를 좀 많이 돈이 몰렸다.
네.
그다음에 뭐 한 2010년, 2015년 이후에 가장 이제 토지 거래가 많았다. 근데 그게 지방이다.
음,
근데 사실상 더 안전한 거는 지방은 뭐 개발이 되면은 가격들이 많이 오르는 부분들이 있고 보상금을 받는데 그것보다 좀 확실한 거는 서울이나 주요 경기도에 교통호재가 좀 있는 곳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토지가 있는 곳으로 접근을 하면은 사실은 절세 효과도 나고 지금같이 규제가 압박이 심한 곳에서는 되게 좋은 전략을 꾸밀 수 있는 여건들이 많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음. 소장님, 그러면은 요즘에 아파트의 규제가 많으니까 아파트에 들어가던 자금들이 토지로 가고 있는 건데, 근데 사실 저희가 아파트 투자는 좀 마음이 편한 게 KB 시세나 이런 시세라는 걸 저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네.
가치를 내가 산정할 게 아니라 이미 나와져 있는 가치가 보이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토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땅 투자하는 분들 중에 돈을 버신 분도 물론 있겠지만 20년, 30년 그냥 갖고만 계시다가 그냥 재산세만 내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럼 땅 투자, 토지 투자할 때 중요한 건 뭐가 있을까요?
토지가 가장 어려운 건 맞아요. 왜냐하면 토지 이게 제가 어렵다고 하는 이유는요. 정보의 접근성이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 아파트가 제일 쉽고 그 다음에 오피스텔이나 빌라가 조금 접근이 어렵고 상가가 이제 무겁고 어렵고 토지 같은 경우는 정보에 대한 부분이 가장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지방에 아까 토지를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거는 뭐 밸류맵이나 이런 데서 주변에 이제 거래된 공시지가라든지 거래 실거래가를 확인을 해서 그 주변의 시세를 통해서 지금 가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안전하게 하라는 거는 재개발 안에 포함된 토지 같은 경우는요, 거기에 그 땅에 대한 감정평가들이 일어날 수 있고, 거기는 이제 개발에 대한 이익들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토지의 가격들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사실 접근해도 안전해요.
음.
그래서 지금 토지가 어렵다는 거는 이게 올라갈 확률들도 되게 성공하면 대박인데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찾는 그 구멍이 되게 적다는 거고, 그리고 재개발 같은 경우는 만약에 조합 설립인가 이후의 거라면 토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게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조합 설립이 났다는 거는 개발이 될 수 있다라는 여지가 충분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의 땅을 사면은 좀 안전하니까 뭐 시세가 뭐 이제 부동산에서 큰 사기를 치지 않는 한 이제 안전하게 이제 서울 내나 경기도 쪽에 토지 쪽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이 시세 찾기가 힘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네이버나 이런 데서 토지를 찾는 것보다 뭐 밸류맵이라든지 토지로 조금 특화된 게 있거든요. 그걸 보고 거래된 걸 보고 그 다음에 그 주변의 가격들을 부동산에서 조금 시세를 파악한 다음에 알아보러 가는 게 조금은 안전하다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면은 재개발되는 지역들에 포함되어 있는 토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걸로 시작을 하면 될까요?
그 서울 같은 경우는 뭐 10억이 넘어가는 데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근데 서울의 강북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요즘 유튜버 단속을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5억 미만짜리도 있어요.
네. 토지.
예, 예, 토지 5억 미만짜리도 있고 뭐 좀 작게는 4억 후반 들어간 데도 있고 그런 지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경기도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접근을 하는 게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그러면 요즘에 항상 시장의 흐름을 보면 아파트에서 토지로 돈이 몰리고 있구나를 저희만 아는 건 아닐 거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네.
그러면은 토지 가격이 이미 상승된 게 반영된 건 아닐까라는 또 걱정도 좀 되는데 이 부분 어때요?
네. <laughs> 상승된 게 반영이 됐는데 재개발 같은 경우는 만약에 조합 설립 인가에 사면은 그다음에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관리처분 인가가 나는데 그 행정 단계가 거쳐갈수록 가격들은 올라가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염려는 안 하셔도 돼요. 다만 뭐 좀 지방에 있는 토지는 땅이 머물러 있는 시간, 그 가격 그대로 머물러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지방보다는 그쪽으로 접근하는 게 좀 편하다라는 생각을 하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돈이 토지로는 몰리고 있지만 아직까지 무주택자나 실수요자 중에서 이제는 기존 주택으로도 가시는 분이 많고, 다만 제가 지금 얘기를 하는 거는 주택이 한 채가 있고 두 채가 있는데 지금 노는 돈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토지로 접근하는 게 조금은 바람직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일전에 이제 그 소장님께서 부동산 투자할 때 뭐 1억 언저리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자금이면 뭐 수도권에 투자할 만한 아파트가 틈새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 토지는 금액이 어느 정도부터 접근해 볼 수 있는 수준일까요?
음. 네. 네. 음. 그 토지는 <laughs> 집요하게 물어보시는데 토지는 금액이
<laughs>
다양해요.
네.
그러니까는 뭐 아파트처럼 정형화된 게 아니라 10평짜리를 사면 쌀 수도 있고 1000평, 100평짜리는 되게 또 비쌀 수 있고 1000평, 100평이라도 거기가 지역 요건이 안 좋으면 또 쌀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뭐 작게는 1억 미만짜리도 상당히 많고요.
그렇겠네요.
많게는 뭐 10억짜리, 20억짜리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정형화시키기는 조금은 어려워요. 예.
아파트랑 약간은 개념이 다른 건데 그것도 모르고 저는 질문을 해, 불인이니까 좀 질문의 수준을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그렇죠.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예. <laughs> 네, 네.
자, 그리고 오늘 소장님 뵙기 전에 제가 저희 뭐 지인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부동산과 관련된 궁금증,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좀 정리를 해가지고 와봤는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음, 음,
첫 번째 부동산 투자, 빌라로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네,
라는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이 질문을 왜 하시는지 봤더니 사실 같은 금액이면 아파트보다 빌라로 갔을 때 위치도 조금 더 좋을 수 있고 안에 인테리어나 평수도 좀 좋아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딱히 내가 부동산 투자할 여력은 아직은 안 되지만 내가 살면서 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게 빌라는 어떨까라는 의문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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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궁금증이. 그 부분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빌라 같은 경우는요, 신축 빌라도 뭐 살 수 있고 구축도 살 수 있고 이렇게 하는데, 빌라를 접근하는 이유는요, 아파트에 살 돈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래서 작은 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장점으로 작용해서 빌라를 접근을 하는데, 빌라는 좀 중요한 건요, 모든 물건들은 매수할 때 싸게 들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매도할 때 쉽게 매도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가격이 올라가는 폭이 좀 클 수 있느냐, 이런 두 가지의 포인트를 집중을 해야 돼요.
음,
근데 빌라 같은 경우는요, 제가 말했던 이 두 가지 포인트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도할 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작은 돈이 들어갔지만은 몇몇 지역을 제외하고는 올라가는 폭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최근에 시장에서는 아파트가 막히니까 빌라나 오피스텔이 틈새로 가격이 올라갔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제 어려운 점이 매도할 때 과연 이 가격에서 더 올라가서 팔 수 있느냐, 그리고 팔 수 있는 게 사람들이 그 가격이 높은 가격을 사가느냐에 대한 포인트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빌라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빌라를 뭐 서울에 조금 좋지 않은 빌라를 살 바에야 경기도에 호재의 변화가 큰 아파트를 사는 게 더 나아요.
음,
가격 비슷하게 해가지고 살 수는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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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 그 빌라를 접근하는 대신 경기도의 주요 도시의 아파트를 접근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빌라 중에서 재개발 지역, 그러니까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의해서 거기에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재개발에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특히 노후됐는데 거기에 지정이 안 됐다면요, 아무리 노후되고 낡았다고 하더라도 재개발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접근을 할 때는 빌라를 뭐 어디를 접근해도 좋은데 재개발이 예정된 초기 단계 뭐 들어가도 돼요. 끝까지 안 가져가도 중간 단계, 행정 단계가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어떤 밀어주는 상승 여력들이 있기 때문에 재개발 지역에 있는 예정지구 이후에 빌라들은 나쁘진 않아요. 특히 근데 이제 신축 같은 경우는 조심하셔야 돼요.
음,
신축이 세련되고 좋아 보이긴 한데 신축 같은 경우도 이게 노후화가 되고 재개발에 들어가지 않을 확률들이 많은 빌라들이 있거든요. 그럼 신축 같은 경우는 신축일 때 사서 신축일 때 파는 게 포인트예요.
음,
그렇지 않으면은 되게 나중에 노후돼 가지고 수요자들이 많이 떨어질 거로 생각되기 때문에 빌라의 접근은 이런 좀 유의사항들이 있고 빌라를 접근할 때는 매도가 잘 되지 않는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신중하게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빌라 대신에 경기도의 주요 아파트 그 가격만큼 돈이 들어가지만은 가성비가 더 좋은 아파트들이 충분히 지금도 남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음, 네. 소장님, 그러면은 나는 그냥 살 거예요. 투자 목적이 아니에요.
음, 음,
이왕이면 같은 값이면 좀 더 큰 평수와 세련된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는 빌라에 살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단 말이죠.
음. 네.
그런 분들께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일단은 빌라로 돈이 불가피하게 부족한 경우에는 빌라로 이제 실거주로 들어가도 되긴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빌라에 그 들어갈 돈 플러스 만약에 생애 최초로 집을 살 경우에는 정부에서 되게 많은 지원을 해줘요. 대출에 대한 부분들도 소득 수준의 범위가 확대돼 가지고 부부 소득이 9천만 원 이하면은 만약에 규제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서울에서 50% 이상의 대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세련된 인테리어를 보지 말고 앞으로 가치 상승이 거주 목적하고 함께 가지고 갈 수 있는 아파트로 접근하는 게 오히려 저는 유리하기 때문에 동일한 이제 결론을 내드리는 건 한데 아무리 인테리어가 세련됐더라도 이제 대출 요건들이 많이 좋으니까 그 돈에서 조금 더 보태서 빌라보다는 아파트로 가는 게 갈아타기, 다른 아파트로 조금 더 좋은 데로 가는 갈아타기를 하기에는 수월할 걸로 예상이 돼요.
음, 음,
대부분 지금 빌라 있는 분들이 상담을 하면요, 이거 팔고 딴 데로 가고 싶은데 안 팔려요.
네.
그게 되게 많아요.
아, 매매가 아파트처럼 활성화되어 있진 않나 보네요.
활성화돼 있지도 않고 돼 있는 데는 일부 지역들 뭐 용산이나 몇몇 지역들은 괜찮은데 대부분 아파트를 거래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한 두세 배 이상 훨씬 수월해요.
음,
그래서 아파트가 안 팔리는 시장에서 빌라가 거의 안 팔려요. 예, 그리고 아파트가 잘 팔리는 시장에서 빌라는 거래는 조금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빌라보다는 매도가 좋은 아파트로 들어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하시는 순간 질문이 올라온 게 있어서 도도빠님께서 요즘 오피스텔 가격이 오른다는데 투자 매력도 어떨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예전에 조금 매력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취득세가 4%, 4.6%예요. 근데 이제 역전이 됐어요. 주택이 1주택은 뭐 기본 세율이지만 주택이 두 개 있을 경우에는 거기에 대해서 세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메리트가 있지만은 결론적으로는 뭐 지금 이제 오피스텔 한 개를 가지든 주택을 한 개를 가지든 세율 구간이 주거용으로 오피스텔을 이용할 경우에는 취득세도 중과가 되어서 만약에 두 채 가지면 8%가 돼요. 그래서 그 두 개를 구분하는 건 그렇지만 오피스텔은 투자를 할 때 그 개념을 알아야 돼요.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아니라 월세로 내 생활비를 버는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 20대, 30대, 40대가 아, 나 지금 일하기 싫고 이 돈으로 조금은 생활에 보탰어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피스텔에 접근하시면 안 되고, 노후에 한 50대가 넘어서 은퇴 이후에 내 권리 수입을 가질 수 있는 분들은 한두 채 정도를 운영하셔가지고 생활비를 보태 쓰는 거는 좋아요. 하지만은 중요한 건 오피스텔의 포인트는요, 시세 차익을 노리기 힘들어요. 강남에 대동소이한 평수의 기존 주택하고 오피스텔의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알아요. 오피스텔 5억 미만짜리, 4억 미만짜리, 3억 미만짜리 굉장히 많아요. 근데 주택은 아무리 평수가 작더라도 지금 3억 미만짜리 있나요? 서울에? 강남에? 없어요. 그래서 그 포인트는 시세 차익을 노리느냐 아니면은 월세에 대한 그 수익형 부동산으로 가느냐에 대한 결정인데, 그 시기를 20대에 잡으면 오피스텔은 조금 오판이고, 50대 이후에 은퇴에 대한 권리 수입을 찾고자 하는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셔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개념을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바뀐 게 예전에는 오피스텔 자체를 뭐 주택수에 포함을 안 시켜서 세금을 계산을 안 했는데, 지금은 주거용 오피스텔이 그냥 오피스텔이 분양권일 때는 세금 중과가 안 돼요. 취득세 같은 경우. 근데 이게 이제 오피스텔을 취득을 하고 내가 주거용으로 결정했어 라고 하면은 중과 대상이 돼요. 분양권은 아닌데. 그래서 만약에 오피스텔은 틈새를 찾는다면은 주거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업무용으로 전환하면 중과 대상을 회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업무 대상으로 가는 것도 만약에 월세를 받기 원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참고하셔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빌라보다도 아파트가 좀 매력이 있고 오피스텔은 뭐 아파트보다 좋다 나쁘다는 아니지만 확실하게 오피스텔의 목적은 시세 차익보다는 매월 현금 흐름이 나오게 만드는 수단으로서는 매력이 있을 수 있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것도 공실 관리를 잘 해야 되고 사실은 월세를 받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음,
한 채 있으면 괜찮은데 여러 채 있으면은 그 관리하는 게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오피스텔은 내가 너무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아, 시세 차익보다 이제 월세를 받기 위해서 한 10채를 운영한다. 이거 되게 저는 반대합니다.
음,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내 생명줄이 좀 줄어듭니다.
음, 음.
스트레스 받아서. 예.
아, 네. 그리고 제이비님께서 지방 부동산 시장은 향후에 어떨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아무래도 서울 수도권 이쪽 지역들이 규제로 많이 묶이다 보니까 지방으로 자금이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주신 질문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음. 음. 네. 가격에는 파동이 있어요. 근데 그 파동이 일어나려면 돌이 던져져야 돼요. 그 돌이 던져지는 중심이 사실은 강남이고 재건축이에요.
음,
거기에서 파동이 흘러가요.
음,
그래서 가격이 시간차를 두고 처음에는 강남, 그리고 그 강남권, 그다음에 강북, 재개발, 그다음에 수도권에서 교통망이 서울로 연결되는 곳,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그 파동은 영원히 끝까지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어느 순간에 멈추고 지방까지는 가지 못해요.
음,
그래서 지방에서 약간의 키맞춤이 있을 수 있는 구간은 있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지방에서는 가격 상승 여력이 일자리가 많이 없는 지역들은 굉장히 불리해요. 지역을 말하면 좀 그렇지만은 경상도의 좀 산간 지역들, 거기 아파트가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는 가격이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이런 거예요. 사람들이 필요한 인프라가 많은 곳에 부동산 가격은 올라가요. 그리고 제가 자주 비유했던 것 중에서 이 양극화의 현상으로 지방이 많이 안 오를 건데, 그 일본 같은 경우는 지방에 지금 주택이 0원인데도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이유는 거기에는 수요가 많이 없어요.
네, 네,
반면에 거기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0원까지 간 주택이 있지만 도쿄나 이런 데는 매년 3, 4%의 가격 상승이 계속 있단 말이에요. 꾸준히 양극화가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만약에 거주 목적으로 불가피하게 직장이 있어서 지방의 부동산을 가져간다면은 그거는 싼 가격에 거주 목적으로 가는 건 이제 의미가 있는 건데, 내가 만약에 지방을 노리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상당한 오판이에요. 굉장히 돈이 물려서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어지니까 지방에 대해서는 지금 포괄적으로 얘기했어요.
음, 음,
근데 지방도 지방의 특징에 따라서 다 달라요.
네,
세종시는 우리 수도권 입장에서 보면은 지방이지만은 수도 이전에 대한 이슈 때문에 최근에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는 일자리와 공공기관이 인프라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이슈가 큼직하고 실효성 있게 들어가면 가격들은 지방도 일부 지역은 오르겠죠. 하지만 보편적으로 지금 농어촌 지역들, 도농복합도시 이런 데는 가격이 들어가기가 상당히 어렵고 수도권과 주요 광역시 정도만 투자 목적이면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